비싼 오토바이 사놓고 책임보험만 드셨나요? 그러면 당신은 바이크를 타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태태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된 건 오늘 낮에 친한 동생한테 연락이 왔어요. 같이 바이크를 타는 동생인데 무슨 내용이었냐, 이 동생이 작년 이맘때 이제 새로운 바이크를 사서 책임보험에 가입하고 1년 동안 잘 아무 사고 없이 운행을 하다가 이번에 갱신 시기가 다가와서 책임보험으로 계속 갈지 종합보험으로 갈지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해서 저한테 좀 물어보려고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결론은 종합보험을 가입하라고 겁을 많이 줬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한테도 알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일단 책임보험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됩니다. 책임보험이란 무엇이냐? 어떤 일을 할 때 최소한의 자격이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 그게 차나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 도로에 나가려면 번호판을 달고 책임보험을 들어야 돼요. 이게 최소한의 조건입니다. 예전에는 50cc 이하의 바이크들은 번호판 부착도 필수가 아니었고 보험 가입도 필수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법이 바뀌어서 이제 모든 바이크들, 산악용 바이크를 제외하고는 모두 보험에 가입해야 됩니다. 책임보험은 보통 대인 보상은 최대 1억 5천만 원, 그 대물은 예전에는 1,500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3천만 원 정도로 상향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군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1억 5천만 원에 3천만 원이면 도로를 다니면서 겪는 사고는 웬만큼 다 커버가 될 거 아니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책임보험은 내 신체, 내 바이크에 대해서는 전혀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인 보상의 최대 한도인 1억 5천만 원은 상대방이 피해자가 사망 시 1억 5천만 원까지 지급이 된다는 건데요. 여기서 문제가 나타납니다. 책임보험의 대인보상은 자동차 사고를 당하면 상해를 입은 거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상해 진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부상급수에 따라서 뭐 1급에서 뭐 16급까지 있을 거예요. 그 부상급수에 따라서 보상받을 수 있는, 운전을 하고 가다가 뒤에서 차가 박았어요. 그런 상황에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게 됐습니다. 근데 2주 진단이 만약에 나왔어요. 11급이라고 쳐보자고요. 척추 염좌 이 정도로. 그러면 책임보험은 대인에 대해서 160만 원까지밖에 보장을 안 해줍니다. 그 말이 뭐냐면, 제가 만약에 진짜 사고가 나서 너무 아파서 나이롱이 아니고 병원에 만약에 2주를 입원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하루에 병원비가 뭐 15만 원, 20만 원씩 나올 겁니다. 한방병원 같은 데 입원을 하면. 그러면 그 비용에 대해서 전혀 커버가 안 되는 금액이에요. 거기에 우리가 보통 합의금이라는 거는 향후 치료비나 위자료, 위로금 이런 것들이 포함되는 금액인데 그 금액이 그 160만 원에 묶여 있다는 거예요. 나는 진짜 일도 못하고 병원에 입원하고 뭐하고 했는데 보상이 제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대방은 어떻겠어요? 저 같으면 일단 제 돈으로 다 치료받고 구상권을 청구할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보험에서 보장을 해주질 않아요. 이게 왜 책임보험이 안 되는지 말로만 들어서는 안 와닿으실 겁니다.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제가 지금 CB1100을 6년째 가지고 있는데 책임보험이라고 치자고요. 책임보험. 그동안 사고 한 번 없었고 그냥 잘 탔어요. 근데 어느 날 성수동에 있는 RSG에 커피 한 잔을 먹으러 제가 길을 나섭니다. 그날따라 기분은 또 왜 이렇게 좋은지 잠깐 딴 생각을 하다가 한눈을 팔았어요. 근데 갑자기 앞에 정차돼 있는 차를 제가 못 보고 뒤에서 딱 박았다고 치자고요. 근데 저도 이제 넘어졌다가 일어났는데 차를 보니까 롤스로이스 팬텀인가요? 고스트인가요? 그 수억 원에 달하는 차고 운전석에서 뒷목을 잡고 어떤 분이 내리시면서 아이고 운전 좀 잘하시지, 보험 접수 좀 해주세요 이렇다고 치자고요. 이제 현장에서 보험 접수하고 뭐하고 저는 이제 기분이 잡쳤으니까 rsg 안 가고 뭐 집으로 돌아갔다고 치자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이분이 한방병원에 갔다고 치자고요. 근데 의사가 아이고 사진 찍어보니까 아프신 거 맞다고 입원을 좀 하셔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피해자분도 그동안 뭐 몸도 찌뿌둥하고 했으니 치료를 좀 받자. 사고 나서 이제 목이 좀 아프다. 2주 동안 입원을 합니다. 보통 교통사고는 최하 2주 진단이 나오니까요. 한방병원 병원비가 하루에 한 15만원, 20만원 할 겁니다. 대충 20만원 잡고 2주를 이분이 풀로 입원을 하셨어요. 그러면은 14일이니까 대충 뭐 한 350, 60만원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분이 2주 진단을 받으면 보통 부상급수 11급인데 이 책임보험의 보상급수 11급은 대인 보상 금액이 160만 원입니다. 아까는 대인 최대 한도가 1억 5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왜 160만 원밖에 보장을 안 해주냐 이렇게 물으실 수 있는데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이 부상급수에 따라서 뭐 1급부터 뭐 16급까지 이 차등적으로 보상을 해줍니다. 의사가 이 사람에 대해서 진단을 내리고 그 부상급수에 따라서 이제 보험사는 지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160만 원 한도인 겁니다. 제가 제 보험사에서 이분한테 지급할 수 있는 금액은. 근데 벌써 병원비가 350만 원 이미 넘어섰죠. 이분이 차가 롤스로이스잖아요. 알고 보니 고액 연봉자신 거예요. 2주를 입원하셨으면은 그 입원일 하루당 연봉 나누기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그분의 연봉의 365분의 1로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 이러고 저러고 하다 보니까 금액이 1,000만 원을 훌쩍 넘어버렸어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퇴원을 하고 통원 치료를 계속 다니십니다. 그러면 이제 치료비는 계속 올라가죠. 이미 160만 원을 넘어선 지가 한참 오래전인데 이분이 퇴원해서 이제 좀 돌아다니시려고 하는데 차가 고장나 있네? 차는 롤스로이스. 렌트를 받습니다. 렌트비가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비슷한 급의 차로 렌트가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럼 최소 뭐 벤틀리라도 뭐 렌트를 받으시겠죠? 그러면 하루에 뭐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씩 계속 올라갑니다. 대물 최대 한도 얼마라고요? 3천만 원. 렌트비로도 이미 3천만 원에 근접하게 갑니다. 부품 오는데 뭐 몇 개월 걸린다고 치면요. 그래서 사고 났을 때 책임보험은 무보험이나 다름없다는 겁니다. 이게 피부에 잘 안 와닿으실 수 있어요. 근데 피해자가 피해를 입은 건 사실이잖아요. 제가 사고를 안 냈으면 그분은 그런 불편함 느낄 일이 없어요.
근데 이분이 좀 알아보니까 가해자가 책임보험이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소송을 할까 어쩔까 하다가 자기 차에 이제 무보험차 상해라는 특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해자는 무보험차 상해를 사용해서 본인 보험사랑 합의를 보고 보상을 받아요. 그걸 이제 상대 보험사는 저한테 구상권 청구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재판부에서 그렇게 쓰인 금액이 합당한지 뭐한지 따져보고 저한테 그 돈을 보험사에 지급을 하라고 판결을 내립니다. 안 줄 수가 없어요. 애초에 제가 사고가 안 났으면 이게 벌어지지 않을 일인데 사고를 냈잖아요. 그 돈을 지급해야 됩니다. 뭐 당장 돈이 없으면 압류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 돈을 정 못 내면 감옥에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나는 이제 나이가 뭐 50이 좀 넘었는데 그동안 내가 20대 때부터 책임보험만 들고도 사고 한 번 없이 잘 탔다, 아무 문제 없었다, 잘하셨습니다. 근데 내일 사고가 안 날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내일 사고가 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을 드는 거고, 책임보험은 내가 가해 사고일 시 보장이 거의 안 된다. 하루에 몇백 원 아끼려다가 돈 1,000만 원 우습게 나갈 수 있다는 거, 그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종합보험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대인2, 대물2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에 뭐 자기 신체 손해나 뭐 자차 들어주진 않을 거지만 뭐 자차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오토바이 쪽에서 말하는 종합보험은 대인2와 대물 뭐 1억에서 5억 뭐 이 정도 넣는 겁니다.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책임보험은 12대 중과실 사고가 났을 때 피해자가 나는 처벌 원하지 않는다고 해도 검사가 당신 죄질이 나쁜데 기소해야겠어 하면은 기소 당할 수밖에 없어요. 형사 합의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책임보험이 안 된다는 겁니다. 초보자들이나 초심자들은 속기가 쉬워요. 대인 1억 5천, 대물 3천만 원, 충분하겠지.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뭐 어떻게 그 한도 내에서 할 수 있겠지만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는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제 주변 사람들한테 보험 갱신해야 되는데 소리가 나오면 종합보험을 가입하라고 꼭 얘기를 해줍니다. 이건 진짜예요. 책임보험은 한번 당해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어쩔 수 없이 책임보험밖에 가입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책임보험으로 뭐 운행을 해야겠죠. 하지만 종합보험에 가입할 수 있으면 꼭 종합보험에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책임보험은 가해사고일 시 거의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12대 중과실 사고를 냈을 시 형사합의를 또 따로 봐야 됩니다. 직접적인 금전적인 손해를 볼 수 있다고요. 종합보험 조금 더 비싸요. 제가 뭐 제 기준으로 계산해 보니까 1년 기준으로 하루에 500원 정도 더 내는 거더라고요. 근데 그거 가입해서 좀 마음 편하게 바이크 라이프 즐기는 게 더 좋지 않겠어요? 10년 동안 제가 사고 한 번만 나도 그 이상 다 뽑는다고 생각합니다. 여튼 이제 날씨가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곧 봄이 올 거고 저도 또 올해 바이크 라이프를 즐기기 위해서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또 도로에서 인사드리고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